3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의 여정 가운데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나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사순절기의 시간 동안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이 한 영혼을 품게 하십니다. 먼저는 객과 고아, 과부된 자, 바로 우리 옆에 있지만 애써 외면하고 있던 탈북민들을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소망이 되고 말씀이 길이 되어 탈북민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지기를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주세요. 그리하여 이번 주 수요 오전 예배에는 숭실대학교 교수이시고 기독교 통일지도자 센터를 섬기시며 복음통일과 탈북민 신학훈련에 힘쓰는 하충엽 교수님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긍휼과 구제의 마음이 모아질 수 있도록 온 교우가 예배로 마음을 모아주세요. 또한 목장 공동체 안에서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초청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 문을 열고 영혼을 초청하는 목장이 먼저 되길 바라고 목장 안에서 한 영혼을 품고 매일 함께 기도하며 초청해 주세요. 그래야 초청된 영혼이 목장 안에서 공동체로서 이어져 나가고 말씀의 씨가 뿌려지고 심겨질 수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주일 1부 예배에는 교사 안수식이 드려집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우리 교육국 모든 교사분들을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라며 모든 교육국 부서와 자녀들의 말씀의 씨, 복음의 씨가 온전히 심겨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6번의 강의를 통해 언약의 말씀을 공부하고 배우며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보는 눈을 여는 쉐마 아카데미 1기. 지난 4번의 강의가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으니 못 들으신 분은 꼭 들으시고 수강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주세요. 우리의 사명인 일대일 제자 양육, 양육자반 3기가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양육자로서 세워지기를 헌신한 예비 양육자가 17주간의 시간 동안 훈련받아 세워져 갑니다. 이를 위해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운 겨울이 끝나가고 생명이 움트는 봄을 맞이하여 우리 이슬비 전도대가 이번 주부터 매주 수요일 지역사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여러 모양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길 원하시는 분은 매주 수요일 오후 1시 3층 중예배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은 양육과 공동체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해로서 우리 온 교우와 가정 그리고 모든 부서가 말씀 앞에서 영가족이 되고자 온가족 말씀 수양회로 여름 수련회를 드립니다. 7월 26일부터 28일 2박 3일 횡성에서 드려지며 주일 예배까지 함께 드리고 돌아오고자 하오니 모든 교우분들은 일정 체크해 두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기타 소식과 담임 목사님의 목양 칼럼은 주보와 온라인 주보, 홈페이지를 참고 바라며 오늘도 예배와 말씀을 통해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